이번 동영상에서는 창의 콘테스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화면 왼쪽에 보시면 물음표 버튼이 보이죠? 이거를 클릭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창이 확대가 되어서 보이게 됩니다. 이때 여러분이 보시게 될 것은 항상 여기 창의 코딩 컨테스트에서 우리가 어린 왕자 지구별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런 것을 클릭하게 되면 여기에 보면 화면이 쭉 나오게 되는데요. 화면에서 지금 이렇게 예쁜 지구별이 보이게 되죠. 여러분들이 이번 창의 컨테스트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먼저 이번 과제에서는 바로 요 위에 지구별 위에 요 땅 위에 만들 성을 만들 거예요. 그렇다면 먼저 여기 자바말 1을 봅시다. 이 옆에 코드 편집기를 누르면 우리가 익숙한 명령어가 보이죠? 자바말 1을 누르게 되면 다음과 같이 쌓기나무 하나가 보이게 되죠. 근데 선생님이 여기에서 변화를 줄 거예요. 아까와 같이 지구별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다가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여기 do S 썼던 거를 지우고 어린 왕자 준비 라고 쓰면 됩니다. 정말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자바말을 클릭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지구별이 나타나게 되죠. 이때 여러분들이 해야 할 것은 요 땅 위에 여러분들의 성을 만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냐면 코드 편집기에서 요 옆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글씨가 좀 크게 보이거나 이렇게 되는데 여기 맨 위에다가 우리가 땅 위에 성을 지을 것이니까 약속 땅이라고 하고 이렇게 중괄호를 닫은 후에 우리가 do s라고 쳐봅시다. 이거는 쌓기나무 하나를 놓는 명령어죠. 자바말을 클릭하게 되면 화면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네, 여러분 달라진 점이 보이나요? 그쵸? 여기에 쌓기나무 하나가 더 놓여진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럼 여기에 U를 넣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쵸? 여기에 하나가 또 쌓일 거예요. 한번 정말 그렇게 되는지 확인을 해봅시다.
그쵸? 여기 위에 사키나무 하나가 쌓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여기 땅 중괄호 안에 들어갈 명령어를 만들어주는 것이 이번 첫 번째 과제입니다. 다음 과제에서는 또 두 번째, 세 번째 과제에서는 약속 우, 이거는 우주선에 대해서, 즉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에 대한 명령어를 만들 거고, 그 다음에 다음 과제에서는 약속 목, 목이 뭐죠? 그쵸? 여기 중간중간에 심어져 있는 식물들을 만들어 보는 것이 이번 창의 컨테스트에서의 임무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정말 어떻게 모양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바말 1을 누르게 되면 여기에서 보면 이렇게 비행물체가 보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식물들이 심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과제에서는 여기 약속 땅에 해당하는 요 위에 우리가 만들 성을 만들어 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성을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성이 꼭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미래에 살고 싶은 집을 만들거나 아니면 건물을 만들어도 됩니다.